네, 앞전에 제가 코브라 util 6번 util을 리뷰했죠. 저도 2번, 3번 쓰다 이건 4번 util이에요. 4번 util. 네, 일단 하나 또 돈 10만원이니까 뭐 새 거를 10만원이면 아유 그냥 인정이지 뭐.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요즘에 아이언이 저도 뭐 나쁘진 않지만 좀 편하게 골프 치고 싶어서 네, util을 이건 4번입니다. 4번. 네, 4번이면은 뭐 한 3번 아이언, 뭐 4번 아이언 요 정도 대용이 되겠죠. 6번이 너무 마음에 들고 스크린이고 필드고 너무 잘 맞아가지고 네, 4번을 10만원 주고 주문했습니다. 뜯지도 않았어요. 지금 이제 막 뜯은 게. 자, 한번 쳐보자. 그럼 한 6번이 한 150, 160, 170, 최대 170이니까 한 180, 190 이 정도. 일단은 갖다 대면 한 160. 똑딱이로 한번 먼저 7번 아이언 똑딱이로 갖다 댔을 때, 갖다 댔습니다. 쭉 갖다 댔을 때 4번 util이에요. 4번 util. 야, 갖다 댈 때 170, 180 나오죠? 야, 진짜 기가 막히다, 코브라. 이게 샤프트도 R대인데 우리 S대보다 더 무거워. 좀 살짝 뜯어볼까? 편한 게 무지하게 편하다. 땡겨졌네요. 좀 땡겨졌지만 지금 처음 치는 거니까 좀 다쳐놓고 내가 치는 게 조금 이렇게 생각을 넣고 조금 친한 마음으로 조금 친한 마음으로. 야, 4번 util이 그렇네. 무지하게 나가네 이거. 왜 이렇게 편해? 너무 편합니다. 다치면 안 되니까 스탠다드 놓고 조금 진한 마음으로. 어우, 지금 아주 빨리 쳤죠. 달라졌어요. 야, 이거 그냥 192 이렇게 편하게 친다고? 이게 연장을 무시 못하는 것 같습니다. 4번 util이라 치기도 편해요. 힘 다 빼고 한번 돌려봐야지. 힘 다 빼고. 상관이 없다 생각하고. 힘 다 빼고 그러니까 더 나가네.
200번 편하게 나오네. 아, 성기. 엄청나 잘 치자고. 많이 세다 이거. 200. 아, 밖에 나간다 200가면 약간은 때려 맞은 듯 한데 오늘 내가 좀 찾아볼까? 네, 공을 치듯이 좀 쳐봤는데요. 네, 4번 유틸이 캐디로 필드가가 한 200은 나가겠어. 네, 이렇게 6번 유틸을 쳐서 175 내외를 너무 편하게 쳐가지고 4번 유틸 하나 10만원 주고 샀거든요. 요거는 한 180에서 200 정도를 좀 쉽게 치는. 야, 역시 아유, 자본주의 시대네, 그죠? <laughs> 돈 아낄 땐 아끼고 10만원 좀 쓰자 좀. 아이고, 됐어. 털어.